안녕하세요. 오늘은 벼를 수확한 뒤 그 포장에서 바로 보리를 파종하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대화하듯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리를 파종할 때 사용하는 1골 보리배토기와 2골 보리배토기의 차이점까지 현장에서 바로 선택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벼 수확 직후 가장 먼저 할 일은 포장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물 고임은 없는지, 볏짚이 많이 남아있는지, 콤바인 바퀴 자국이 깊게 패였는지, 흙이 너무 젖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봐야 어떤 방식으로 보리를 파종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볏짚 처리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볏짚을 흩어놓고 로터리로 1회에서 2회 섞는 방식, 볏짚을 수거하고 로터리를 하는 방식, 볏짚을 그대로 두고 직파기를 사용하는 방식. 포장 상태에 따라 로터리만 할지 쟁기를 먼저 칠지 판단해야 합니다. 땅이 촉촉하면 로터리 한 번이면 되고 콤바인 자국이 깊으면 로터리 두 번 또는 얕은 쟁기 후 로터리 조합을 사용합니다. 땅이 단단하면 쟁기 15에서 20cm 후 로터리 한 번이 좋습니다. 보리 밑거름은 파종 전에 시비해야 합니다. 10아르 기준 요소 3에서 4kg, 인산과 칼리 6에서 8kg, 복합비료 15에서 20kg. 볏짚이 많은 포장은 요소를 1에서 2kg 더 추가합니다. 로터리는 파종 직전 표면을 정돈하는 작업입니다. 로터리 깊이는 7에서 10cm가 적당합니다. 흙이 너무 곱게 갈리면 안 되고 표면이 평탄해야 발아가 고르게 나옵니다. 보리 파종 적기는 11월 상순에서 중순입니다. 파종량은 겉보리 15에서 18kg, 쌀보리 13에서 15kg, 맥주보리 12에서 14kg입니다. 복토 깊이는 3cm가 표준입니다. 복토가 얕으면 추위에 약하고 복토가 깊으면 발아가 늦어집니다. 이제 보리배토기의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1골 보리배토기는 좁은 포장에서 유리합니다. 기계가 가볍고 회전이 쉽고 트랙터 출력이 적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작업폭이 좁아 시간이 더 걸린다는 점입니다. 2골 보리배토기는 넓은 포장에서 효율이 매우 좋습니다. 작업폭이 넓고 작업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단점은 트랙터 출력이 더 필요하고 좁은 포장에서는 좌우 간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리 월동 준비는 배수 관리가 핵심입니다. 물 고임을 없애고 포장 가장자리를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봄철 웃거름은 두 번이 원칙입니다. 3월 상순 요소 2kg, 4월 중순 요소 1에서 2kg. 질소를 너무 많이 주면 쓰러짐이 심해지므로 주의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합니다. 볏짚 정리, 로터리 또는 쟁기 조합, 밑거름 시비, 파종, 복토, 배수 관리, 월동 준비, 봄철 웃거름. 이 흐름을 정확히 지키면 보리 발아와 월동률이 좋아지고 수확량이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1골 배토기는 소규모와 좁은 포장, 2골 배토기는 넓은 포장과 작업 효율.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보리 농사에 오늘 내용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